자, 먼저 연합 지면 계정 삭제팀입니다. top 유상윤, 정글 황서준, mid 강효원, 원딜 박진호, 서포트 이건입니다.
와, 서포터즈분들의 굉장한 환호가 오가고 있고요.
네.
아까 가장 빛났던 선수는 강효원 선수겠지만 이건 선수도 정말 찬란하게 빛났거든요. 자, 강효원 일어납니다.
야!
시우! 강효원의 시우 세레머니 한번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건 선수도 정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면 계정 삭제 모든 팀이 견제할 만한 이유를 1경기 때 확실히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연합 압도하답니다. top 임종현, 정글 박용원, mid 김택범, 원딜 배민준, 서포트 권민우입니다.
아, 확실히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권민우의 아트록스를 풀어!
그럼 내 거를?
그렇죠. 권민우의 아트록스! 이번 판에 권민우의 아트록스가 어떻게 될 것인지 상당히 기대됩니다.
자, 2022 Move 동작 스쿨 매치업 Leagueoflegends 본선의 결승입니다.
네.
블루 지면 계정 삭제, 레드 압도하다 첫 번째 세트. 일단 이즈 아트록스 그리고 카타리나 ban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아트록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권민우의 아트록스를 풀 것인지 아니면 카운터를 치거나 ban을 할 것인지 궁금했는데 그냥 시원하게 ban을 해주네요. 지면 계정 삭제.
그리고 카타리나까지 ban을 해주는 압도하다의 모습. 서로 이제 4강에서 상대가 보여줬던 경기를 보고 ban pick 전략 가지고 온 거예요.
맞습니다.
네.
강효원의 카타리나는 견제해줘야죠.
그리고 비에고까지. 박용원의 비에고도 멋진 모습 나왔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박용원과 김택범의 mid 정글 시너지를 막기 위한 첫 번째 스텝으로 비에고를 견제를 해줬고요.
그리고 쓰레쉬 ban입니다.
지금 압도하다와 지면 계정 삭제 둘 다 ban을 굉장히 준비를 잘한 게 4강에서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던 카타리나 쓰레쉬 그리고 비에고 이즈리얼까지 아트록스까지 견제를 해줬어요.
그래서 1pick 블리츠. 이건 자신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글쎄요. 이거는 정말 사실 선pick 블리츠는 쉽지 않은 선택인데
왜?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아무무나 레오나 이런 게 나오니까.
네.
판테온, 레오나.
과연 권민우의 선택은?
자, 아무무 나를 땡겨주면 오히려 좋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준비를 좀 잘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면 계정 삭제가요. 권민우 선수가 서포터 플레이했던 경우가 블리츠 한 번, 아트록스 세 번인데 아트록스를 ban하고 블리츠 뺏으면 너네 뭐 할 거냐? 그래서 권민우가 아무무 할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양팀의 value라고 볼 수 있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양팀 모두 후반 가면 갈수록 더 세지는 조합이에요. 그렇다는 건 후반에 둘 다 센 챔프를 가져갔다는 건 초반에 누가 조그만 이득이냐도 보냐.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게 곧 snowball이 굴러서 성장하고 봤더니 한쪽이 더 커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보다 먼저 엄청 많이 커가지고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결승전 첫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일단 정글러들의 스타트 동선은 양쪽 다 위쪽 스타트예요.
네, 킨드레드는 leash를 받았고 그레이브즈는 leash를 받지 않고 혼자 스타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리고 풀 캠프를 완료한 그레이브즈. 아래쪽 바위게를 먹지 않고 박용원 선수 집을 갑니다.
네, 여기는 갱킹이에요.
자, 이거 아무무를 보겠죠?
자, 빠른 점멸.
아무무를 보겠죠?
이러면 블리츠가
자, 압도하다.
오! 엇박자로 한번 노려봤는데 네, 잘 빠졌습니다.
압도하다가 잘 빠져나갔죠, 이거는.
그렇죠.
네, 아무무를 볼 가능성이 높았는데 그래도 권민우 선수가 점멸 잘 쓰고 붕대도 굉장히 잘 맞추면서 잘 회피를 해냈습니다.
이러면 정글러의 동선에다가 블리츠의 스펠까지 생각을 하면은 좀 더 소모값이 많은 게 지면 계정 삭제인데 딱히 이득을 보지 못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압도하다 팀 입장에선 킨드레드가 가지 않았고 그와 동시에 킨드레드가 위쪽에 바위게에 표식이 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1stack을 가져가요.
아, 또 맛있게. 아, 너무 좋아요.
킨드레드는 좀 디테일한 설명까지 부과를 하면은 4stack만 찍으면 됩니다. 게임 끝낼 때까지 4stack만 찍으면 되고 그 타이밍이 빨라질수록 더 좋아요.
하나, 둘, 오, 점멸로 밀치기!
와, 임종현!
먼저 점멸 써서 결국 잡아내겠다!
임종현!
퍼스트 블러드 박용환!
그리고 그 킬을 킨드레드가 먹습니다.
그렇습니다.
임종현의 완벽한 갱킹 호응.
네, 센스 플레이가 너무 좋았죠? 점멸 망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상윤이 점멸 반응을 못하고 아, 이거 써도 죽는다.
나 써도 죽는다.
결국 안 쓴 거거든요.
네.
자, 지금 여기 옆에 여기 킨드레드는 드래곤을 먹고 있는데, 네.
이게 유리한 팀에서 드래곤을 치는 게 약간 자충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압도하다 팀이 유리하지만 이게 지면 계정 삭제가 받아먹는 구도가 되면요.
네.
압도하다 팀 입장에서는 leash를 해줬다.
자, 아직 몰라요.
그리고 여기서 게임이 터질 가능성도 남아있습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자, 봐야 돼요.
이러면 강타 싸움!
일단은 먹었고요.
야!
그리고 전투구도 봐야 돼요.
그레이브즈가 먹고! 자, 아무무 붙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무 붕대가 좋았고 하지만 점멸까지 따라오면서 킬 기록합니다.
자, 밀쳐내고! 탈진 전사!
지면 계정 삭제. 그래도 페인 이건 점멸 없습니다.
자, 아직 몰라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건 점멸 없어요.
점멸 없는 블리츠. 네, 이건 잡히죠.
그래서 2대2 교환. 하지만 드래곤을 지면 계정 삭제가 먹어버렸고 압도하다 팀 입장에서는 유리한 상황에서 드래곤을 쳤기 때문에 약간 좀 아쉬운 상황이 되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면 계정 삭제팀에서 여기 전령 쪽에 많은 핑을 찍고 있거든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거가 부족했을 때 오브젝트가 치는 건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지금 지면 계정 삭제가 전령을 치는 이후에는 블리츠가 뜁니다. 아무무는 뛰지 않아요.
그렇죠.
아무무 이지 출발.
이른바 인원수 차이가 지금 생긴다라는 건데,
네, 아무무보다 블리츠가 훨씬 빠르긴 한데 갱플랭크도 제이스보다 느려요. 자, 봐야 돼요.
그러게요. 자, 순식간에 붙어주고 딜 집중.
킨드레드 과감하게 들어가고요.
근데 체력이 많이 빠졌어요.
킨드레드!
한 명 전사 아무무 뒤늦게 두둥 등장.
자, 그리고 아무무 먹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무?
딜 조금 부족해요.
여기까지 같은데요.
네.
그래도 압도하다가 득점, 오야.
야, 이걸 살아요?
타워에 죽을 뻔했지만 결국 압도하다가 득점을 했죠.
어우.
아무무와 블리츠의 근거, 위치의 근거를 통해서 지면계정 삭제가 전력을 쳤지만 갱플랭크와 제이스의 거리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도하다가 득점을 했고 결국은 양팀 모두 조금 괜찮은 상황일 때 무리하게 오브젝트를 치다가 손해를 조금씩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 자체는 약간의 소강 상태가 오고 있지만 압도하다 팀이 조금씩 리드를 이어가고 있는데 와, 아니 권민우 날카롭습니다.
오, 쿨궁? 딜 짝 약간 부족. 네.
그래서 베인이 너무 무난하게 크고 있고 그래서 너네 너무 편하게 게임한다.
자, 아무무 궁도 빠졌다.
자, 포식자 살짝 켰다가 진입을 해줍니다.
자, 한번 밀고, 자, 슬로우 탈진.
포탄대를 떨어지고요. 베인을 보죠.
네.
베인을 보고 있는 이건 하지만 아무무 쪽으로 다시 포커스 돌리고 아무무 점멸로 핑퐁.
그래서
하지만 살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자, 김택범이 구해주나요?
그렇죠.
김택범이!
황제 진영이 있거든요.
김택범이! 김택범이!
이야. 그리고 자야가 녹았어요.
자야
박진호가 녹았어요.
김택범이 방금 만년서리와 궁극기 황제의 진영 콤보로 자야까지 잡아버렸죠. 지금까지 경기력 굉장히 좋고요. 그런데 김택범, 이거는 강효원 선수가 황제의 진영으로 한번 드래프트로 끌어온 것 같아요.
아니. 네, 지금 점멸과 궁쿨이 돌고 있거든요, 아지르가.
네, 그래서 강효원의 슈퍼플레이가 나왔고 이건의 그랩은 첫 번째 경기에서 굉장히 좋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야.
하지만 블리츠크랭크란 챔프가 이렇게 그랩이 빗나가더라도 0점 조준이 돼서 후반에 한번 크게 당겨오면 되거든요.
그렇죠. 한 번의 성공이 중요한 거예요.
자, 아지르의 황제 진영이 한번 제대로 쓰여진 것 같은데
자, 체력 차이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일러스가 좀 무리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구도라면.
자, 스킬 샷 하나 빠지고, 이런.
아, 여기 좀 무리했고.
아, 그냥 밀어버렸군요.
아, 강효원.
예.
어우!
와우.
강효원 마지막 Q skill을 점멸로 피한 디테일까지.
딱 예상해 주신 대로 살짝 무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자, 그래도 압도하다 팀 입장에서는 좀 리드를 하고 있었는데 그 리드하는 흐름을 지면계정 삭제팀의 강효원 선수가 한번 흐름을 좀 끊어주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황서준 선수의 그레이브즈는 이코어로 아마 선혈 포식자를 가주는 움직임이죠. 그리고 그림자검까지 나왔기 때문에 아래쪽의 시야를 계속 장악을 해주면서 상대방에게 압박을 주겠다라는 의지고 pyosik 한번 들어오면 이거 전투 한번 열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욕심 낼 수밖에 없는 게, 어우.
자, 일단 강타 싸움은 이겨요. 황서준 오늘 강타 싸움이 상당히 매섭긴 합니다.
그러게요.
황서준 선수가 제와드를 제거해주는, 와드를 제거해주는 모습까지 나와주고 있고요.
자, 현재 mid bottom 외곽 타워 상황에서는 압도하다 팀이 좀 더 유리하고요.
자, 보고 있어요.
언제 당기죠?
보고 있고 한 명 한 명 가라 이건데 안 가네요.
언제 당기죠?
아, 확실히 노련해요, 압도하다도.
아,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걸리면 위험해요.
강효원을 보는데 그런데 여기도 황제진영.
파고들죠. 밀치고 순간딜.
와!
이야, 그리고 궁으로 버티고 그래.
양해식죠. 와, 이거는 그래도 그랩.
하지만 이 전투 구도가 아무무가 건재하긴 해요.
버틸만 하네요. 아무무구, 아무무큐.
하지만 일단 갱플랭크의 포탄세례, 갱플랭크의 포탄세례, 그리고 자야의 점멸 잘못 들어가긴 했죠.
네, 추가구 그리고 갱플궁.
자야 하지만 더블 킬. 그리고 킨드레드 위험한데요.
자, 그레이브즈가 순간딜.
킨드레드. 오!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닿았어요. 이런 마무리 딜이 됐고요.
그래도 마무리 지어줬고.
아무무도 잡힙니다.
황서준!
연속 킬 차단에 더블 킬.
블리츠는 살았어요! 이건.
일단 지금 상황 다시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면 결국 반반이 된 것 같아요. 압도하다 팀이 좀 더 우세하던 상황에서 그 bottom 쪽 해프닝으로 인해 지면계정 삭제가 좀 따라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령을 내주긴 했어도 지금 드래곤과 bottom 타워를 밀어내면서 첫 타워 또한 압도하다가 가져가면서 글로벌 골드가 지금 2000 골드 가까이 압도하다 팀 쪽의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붙어보는 정도.
이것도 위험하죠. 김택범이 위험하죠. 김택범이 위험하죠.
지금 스킬이 하나 빠졌죠.
그래도 김택범 침착하게 궁극기로 밀어내고요.
그렇죠? 네. 살기 위한 궁극기였습니다. 당장은 지면계정 삭제가 위쪽은 많이 잡고 있어요.
그렇죠. 그레이브즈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그림자검을 가지고 있는 거고 땡겨!
그랩!
그리고 침묵까지.
자, 침묵 전면 마무리들!
오! 와! 앞전면 그리고 전령 소환까지 갖춰주면서
야, 깔끔한데요?
강용원까지 구해줍니다. 그리고 미들쳐!
네.
지면계정 삭제!
와,
그 중심에 이건! 다시 한번 갑니까? 그래 땡겨!
걸리면 큰일이에요.
자, 이건! 오!
오!
와, 이건의 블리츠!
아, 이건 물건이네요.
네, 슬슬 0점 조준이 되었는데요.
네.
클릭 수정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드래곤이 지금 50초가량 남았고 양팀 다 지금 의식을 하고 있죠.
이번 드래곤 싸움에서 기필코 킨드레드는 4stack을 쌓아야 할 것 같고요. 압도하다 입장에서는. 반대로 지면계정 삭제 같은 경우에는 갱플랭크의 나보리 신속검까지 이제 또 버프가 되었던 나보리 신속검까지 떴기 때문에 갱플랭크의 한타 파괴력도 충분히 기대할 만합니다.
자, 그리고 블리츠는 항상 요주의 인물이에요.
뭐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 킨드레드 4stack은 확실히
네.
꼬부기가 거북왕이 되는 수준이거든요.
어우, 그렇게 얘기하니까 네, 차원이 달라 보이네요.
정말 큰 격차기 때문에 네, 거북왕이 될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먼저 initiating, 그래서 블리츠 크랭크를 잘라냅니다.
동네 다 왔어요. 혼자예요. 너무 혼자예요. 완전 혼자예요.
그러면
야, 이거는 그냥 잘린 거죠.
블리츠 크랭크를 잘라주고 이렇게 되면 전리품으로 3용까지 가져가겠다?
이게 2용이 몰라도 3용은 느낌이 또 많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압도하다 팀이 아까 두 번째 전력을 내준 대신 전리품으로 가져갔던 두 번째 드래곤, 그리고 22분에 세 번째 드래곤까지 가져갑니다.
와. 물론 뭐 순간이동도 빠진 쪽이 압도하다기도 하고 점멸은 안 빠진 블리츠입니다만 이 용이 꽤 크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됩니다. 이거 먹으면 와, 근데 안 내줘요 황서준.
야, 강타는 나 황서준이야.
네, 먹었으면 이제 거북왕 되는 건데 아직까진 꼬북입니다.
예. 예. 야, 자, 이 약물고 맞고 있네요.
네.
예. 안 줘.
자, 게임 시간 23분대 지나고 있고 골드 차이 여전히 1000골드 정도 크게 벌어지지 않고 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1000골드, 2000골드 정도는 큰 의미를 가지는 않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정말 수많은 청소년 대회를 봤지만 가장 치열한 결승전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양팀 10명의 선수들의 클래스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야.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팀 게임의 모습이에요.
네. 정말 네, 최고의 경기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작구가 이 정도였군요. 네. 동작 구민으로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laughs> 최고의 구의 최고의 선수들인가요?
네. 아.
정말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양팀의 선수들.
자, 이제 오브젝트 있는 게 바론 쪽이니까 슬슬 눈치 싸움하고 있죠. 서로 때리기엔 당연히 부담이에요.
네, 맞습니다.
당장은 이제 어느 한쪽 몸집이 압도적으로 큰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대치 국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지면 계정 삭제에서 가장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건 원딜 박진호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자야가 베인의 레벨을 1레벨 정도 앞서고 있기 때문에 자야가 보여줄 수 있는 캐리력 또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럼요.
Bottom에서 지금 김택범 선수가 과감하게 타워를 치고 있네요.
네, 세게 압박하는데요.
네, 사실 이 타이밍에 사일러스가 타워를 치는 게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 양팀의 상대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듯한 김택범 선수의 움직임.
특히나 정글 안쪽까지 warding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감한 플레이였습니다.
정말 과감하고요.
네.
계속해서 김택범과 박용원 4강부터 계속 붙어다니면서 미드 정글의 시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킨드레드 위치 파악됐죠? 알고 있어요. 이거를 당하진 어?
어?
아닌가요? 안 당하죠. 예.
그렇죠. 상당히 위험하긴 했는데, 자, 그리고 아무무.
친구들도 왔고. 예. 4대4, 4대4.
자, 일단 포식자 켰어요.
갱플 궁 있어요.
이건.
순간이동 갱플만 있어요.
근데 아무무 궁극기?
궁 빨렸어요. 궁 빨렸어요.
자, 근데 점멸이 있는 상황, 점멸 안 쓰고 빠져나가고요.
이러면 이거 싸우면은 힘 차이가 꽤 날 겁니다.
블리츠크랭크 포식자 켜긴 했지만 미드 타워를 밀기 때문에 끝까지 들어가지 못하고요.
아하. 그러면은 이게 사일러스라도 어떻게 좀 그랩 던지면서 점멸 빼야 되는 거 아니었을까요? 이거 그냥 준 건데요, 이런 미드 타워를.
네, 맞는. 그래서 압도하다 팀의 운영이 좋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네요.
그리고 그 가운데 임종현 선수가 순간전기 킬각을 보기 위해서 유상윤 선수를 노려줬고 그 가운데 임종현 선수의 제이스의 점멸이 빠지는 모습까지 연출이 됐습니다.
네, 일방적인 스펠 사용이군요.
그리고 무라마나는 완성이 됐어요. 임종현.
와, top은 2렙 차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top 타워까지 밀어냈고요.
예.
top에서 좋은 상성을 가지고 있는 임종현이 top에서의 골드 차이, CS 차이 많이 벌리고 있습니다. 근데 골드는 역시 갱플랭크.
오, 골드가. 야, 이것이 갱플. 야, 역시 투자가 중요해요.
네, 갱플랭크는 확실히 후반을 좀 바라보는 챔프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어시스트도 달달하게 챙기기도 했고.
네, CS가 50개가 밀린다고 하더라도 네, 협상을 통한 패시브를 보고 있고요.
네. 아, 너무 천진난만했는데요. 야, 이거는 좀,
그리고 4stack 됐습니다. 거북왕 됐어요.
야, 드디어 변신 완료.
박용원. 아, 4stack 찍었습니다. 정말 강하거든요. 이제부터
그리고 정글러의 빈자리가 느껴질 수밖에 없는 오브젝트 싸움이에요.
바로 갑니다. 이거 게임 끝날 때까지 킨드레드의 전성기인데, 자, 그래도 갱플랭크가 뭐 보여줄 게 있나요?
예. 있나요?
일단 빨라요.
없어 보이는데요.
구인수까지 있기 때문에 빠르고요.
강타가 없잖아요.
먹었어요. 그리고 아무무 과감한 initiating 압도하다.
아무무 전멸 쿵! 이리 와! 예. 아, 이거 깔끔하게 줬어야 됐는데.
와, 이게 정글과 서폿의 움직임에서 권민우와 박용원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돋보이고 계속 정글과 서폿을 잘라주고 이득을 이어갑니다. 압도하다.
예, 반대로 지면 계정 삭제 쪽에서는 약간의 방심이 지금 큰 스노우볼로 굴러와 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야, 지금 당장 골드 차이가 한 타이밍에 5,000 골드 이상 벌어졌고요. 이게 지금 7초 남아있는 드래곤까지 연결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먹으면은 영혼이 압도하다.
그렇죠. 마법공학 영혼. 이거는 지면 계정 삭제 입장에서도 이거 주면 게임 지거든요. 그래서 갱플랭크의 순간이동까지 불러서 어떻게든 싸워야 되긴 합니다.
네, 이거는 줄 수 없다. 지금 이거는 여차하면 주겠다는 것 같아요.
자, 스틸을 보겠다.
압도하다가.
제가 봤을 때 스틸만 노리겠다인 것 같은데 과연? 과연?
자, 강타 싸움은 계속 이긴 게 그레이브즈였는데, 아니에요.
과연 스틸!
와요! 와요! 묶어놓고!
와! 양해한 식처 박용원!
야! 야, 이 센스 플레이, 이런 무조건 우리 거다.
그리고 그래도 아지르가의 기가 막힌 진입!
연속길 차단!
와, 이거는 강효원 선수가 진입을 잘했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박용원 선수의 센스 있는 플레이가 보여지면서 박용원 선수가 들어오는 그레이브즈의 강타를 양해한 식처로 막아줬죠. 자, 이렇게 리드 당하는 구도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서포터, 딜 서포터는 좀 힘이 빠지겁니다. 그 딜 서포터에도 분류가 되는 게 블리츠크랭크이기 때문에 이런 시야가 좀 잘리는 상황에서 블리츠크랭크가 뭔가를 하기엔 좀 어렵고요. 그렇게 되면 압도하다 팀이 정말 눈에 보이는 격차보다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직 바론 버프가 조금 뭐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만, 이러면은 제이스가 계속 이렇게 라인 압박하면서 또 타워 먼저 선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임종현 선수의 지금 성장이 말이 안 돼요.
네, 지금 네.
17레벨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사이드에서도 계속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골드를 지금 미드와 원딜 쪽에서 2,000원씩 나고 있다라는 걸 또 옵저버님께서 보여주셨고요.
그래도 추가 외곽 타워가 다 밀리지 않았다라는 거는 다행이네요.
맞습니다. 오, 그래도 갱플랭크 세요.
갱플랭크가 지금 상대 저 제이스랑 골드가 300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근데 딜 부족.
오, 땡겼고요. 하지만 와, 아무무도 이제 단단하죠.
네.
자, 이러면서 mid 2차 타워, bottom 2차 타워는 끈덕지게 지켜줬습니다.
네, 그래서 상황 자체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압도하답니다.
이제 5만 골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지면 계정 삭제도 골드 차이 나고 있습니다만, 잘 밀어올고 역으로 들어가고, 자, 탈진 풀렸고요.
그래도 강요원 한번 기가 막힌 initiating 베인을 보는데요. 하지만 베인 빠져나갑니다. 배민준! 그래도 스펠을 모두 빼는데 성공한 강요원.
그렇죠. 이제는 베인 몸 좀 사려야 돼요.
강요원 선수가 보여줬던 경기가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또 한 번 보여주고 있는데 김택범 initiating.
옆에서 갑니다. 김택범!
자, 그래도 와!
아무무 전사 아직 몰라.
자, 그래도 와!
그래도 녹았고, 김택범이 다 해요.
김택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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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김택범 오!
결국 오, 살았어요.
쓰러지지 않습니다. 와, 대단했죠 김택범.
오. 왜 순간적인 무력이.
양팀의 에이스가 미드 라이너다 보니까 미드 선수들의 playmaking이 돋보이는데 김택범의 방금 차력쇼가 한번 펼쳐졌습니다.
근데 결국 차력쇼까지 해서 동수교환이에요.
그렇죠.
예. 자,
오, 그래도 갱플랭크 3단 술통 콤보, zeus 콤보. 김택범!
솔로킬!
와, 에이스 대전에서 김택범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와, 그렇습니다. 그랩 어림없죠. 아무무 붕대.
자, 그리고 또 한번 와, 그래도
뭐 궁전멸 교환. 오케이, 이득.
황서준 선수가 잘 피해냈죠.
자, 바론까지 20초가량 남았습니다.
네,
근데 정글러의 점멸이 없다.
스틸을 노리기도 어렵고 아까 사용 강타 싸움에서도 봤지만 킨드레드가 양의 안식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브젝트 강타 싸움은 상당히 유리하죠.
네. 그리고 이거 시야가 없으니까 앞으로 나가 있었는데 여기까지.
계속해서 시야적인 측면을 잘 이용하고 있는 압도하다.
그레이브즈의 순간딜.
하지만 아, 약해요. 선혈 포식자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강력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일러스가 bottom을 계속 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용하게 임종현 선수는 괴물이 되고 있어요.
네.
4코어입니다.
이거는 스틸 안 되죠.
아, 바론까지.
네.
자, 이제 장로 드래곤 50초 남았고요.
그리고 바론 버프가 미니언 버프만 있는 게 아니라 챔피언 버프도 있어요.
맞습니다.
자, 리플레이 솔로 킬 장면이거든요.
김택범 아무것도 못하게 했네요.
와. 네. 그냥 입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무력입니다.
그대로 one combo.
자, 이거 근데 바론은 그렇다 쳐도 물론 그렇다 칠 수 없는 버프긴 한데 이 장로용만큼은 진짜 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근데 김택범
아니 어서와? 오히려 큰 그림이었나요?
자, 안무 지금 4코어 아이템 제이스, 킨드레, 제이스, 베인, 사일러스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4코어씩이요. 아이템 격차가 너무 납니다.
그리고 제이스는 사이드 밀고 있어요. 야, 또 운영 들어가는 압도하다거든요.
지면 계정 삭제 선수들은 단 한 명도 4코어인 선수가 없어요. 아이템 격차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비울 수가 없고요. 저거 먹으면은 게임 터지거든요.
돈으로 찍어 누르고 있는 압도하다인데 과연 말도 안 되는 임롤 한타가 나와야 하는 지면 계정 삭제. 근데 아무무가 그랩각을 막아주고요.
아, 그렇죠. 순간이동 찍고 점멸도
저 권민우!
와, 뽕 터졌습니다.
와, 권민우!
압도하다.
슬픈 미라의 저주!
그리고 이어지는 김택범의 콤보까지.
와, 권민우 대단했네요.
와,
마지막에 블리츠가 노릴 수 있는 그 그랩, 변수를 노플 베인의 그랩각을 막아주면서 오히려 내가 기가 막힌 궁극기 플래시로 이 게임을 1세트를 압도하다가 가져가는 그림인데요.
그렇습니다. 완벽한 결정타의 모습이었어요. 아, 네, 넥서스 파괴됩니다.
와, 쇼메이커 세레머니까지 김택범!
GG.
GG!
자, 딜량 볼까요?
와, 김택범!
와,
33,000 딜!
또 나머지 아군 거의 다 합친 딜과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대단합니다.
네.
와, 확실한 에이스고 김택범 선수에 대한 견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하는 플레이어네요.
그렇습니다. 네.
블라디미르, 사일러스 각각 다른 AP champ로 지금까지 확연하게 팀의 승리를 견인하고 있는 김택범.
그러면서 압도하다 팀 명에 걸맞는 그런 모습을 특히나 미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